안녕하시와요. 사랑의 큐피드 아온입니다. 에? 큐피드 얼굴이 왜 이꾸라지냐고요? 누구한테 맞은 거냐고요? 아니 그것보다 저 개쩌는 거 잡았음. 보여드림. 짜잔! 우리 구독자님 닮은 오징어.
이러니까 맞고 다니지.
아니 저 맞은 거 아니라니까요. 저도 처음 알았는데 님들 이거 알고 있었음. 그 해피홈의 병원 있잖아요. 거기 가니까 진찰도 받을 수 있더라요. 실례 실례 실례합니다. 그 인테리어가 좀 구리긴 하지만 대기 시간이 꽤 길다고 하는 걸로 봐선 인기 병원인 것 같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은 다 어디가 안 좋은 친구들이고 요 앞에 서 있는 간호사 마티한테 가면 진찰을 받을 수 있는데요. 어떤 한 문장이 제 눈에 포착됐습니다. 기부할래? 여기도 너굴식 운영 방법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저 동숲 프로게이머 아오니, 기부를 하면 너구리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합리적 thinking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부를 자처했더니 전재산을 내놓으라고 하네요. 이거 이 병원 병원장은 너구리가 확실합니다. 다행히도 병원이 내놓으라고 하는 만큼 기부를 할 수가 있어서 전재산을 바쳐 기부를 해봤는데 너구리 인정은 개뿔 제게 병실을 더 늘리겠다는 인정이 돌아왔습니다. 내일 소미한테 말 걸어보라는데 이거 잘못했다간 또 강제 꾸미기 노동에 끌려갈 것 같네요. 이럴 땐 꾀병을 부려줘야 합니다. 사실 요즘 삭신이 쑤셔서 겸사겸사 정형외과 진료를 요청했는데요. 아이고 삭신이야. 이거 어느 정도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응, 바로 들어가.
이거 역시 돈을 갖다 바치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기부 특혜로 일바 진찰을 받을 수 있게 됐는데요. 안녕하세요. 요즘 삭신이 좀 쑤셔요. 이 녀석 이거 돌팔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주고 붕대 옷으로 퉁치겠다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무릎 아프다고 했는데 무슨 온 관절 다 싸맨 옷을 주네요. 어이가 없어. 병원은 제가 손댄 곳이 별로 없어서 괜찮지만 정성 들여 꾸민 카페가 똑같은 상황이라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내부를 정찰하고 있는데 역시 제가 꾸민 거라 그런지 인테리어 하나는 죽여주네요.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 맛 좋은 커피. 카페에 왔더니 저도 뭔가 마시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시키면서 공차를 하나 시켰고요.
배달의 민족 주문.
달콤한 브라운 슈가 한 잔 마시면서 오늘의 주제 용남이와 크로크 커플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옷을 상황에 맞춰 잘 입는 사람을 흔히 멋있는 사람이라고 하죠. 멋있는 사람 저 아오니는 사랑의 큐피드의 임무를 완벽히 하기 위해 완벽한 TPO를 완성했습니다. 어때요? TPO 잘 맞나요? 네? PO보다 멋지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만남의 광장 말광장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또 옷 저따구로 입고 있네요. 아니 그렇게 입으면 남친 안 생긴다니까.
이 녀석 감성에 푹 빠져있는 게 지금 자기만의 세상에 갇혀있는 게 분명합니다. 이럴 때 남자친구를 사귀어야 극복을 할 수가 있겠죠. 크로크 미래 남친 용남이를 찾아가서 본격적으로 큐피드 역할을 해주려고 하는데 이 녀석도 오늘은 자기만의 세상에 빠져 있었습니다. 사슴 장식을 만들고 있다는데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네요. 지금 분명 둘이 마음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분명 둘이 썸을 탔단 말입니다. 이거 지금 둘 다 눈치 보고 있는 게 분명해요. 일부러 리얼타임으로 해서 생생하게 전달드리고 싶었는데 이 속도라면 100년이 지나도 그대로일 겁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날로 타임 슬립을 했고요. 오늘은 진짜 이 둘 연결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이 녀석 가라고 할 때는 그렇게 안 가더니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섬을 떠나겠다고 합니다. 당연히 용남이가 없었다면 이게 무슨 개꿀이야 하면서 보냈을 텐데 용남이의 행복이냐 나의 행복이냐. 하지만 용남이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이기 때문에 일단 잡아놓기로 결정했고 가지 마라. 대신 둘이 헤어지면 이 녀석 꼭 방출할 겁니다. 미래 여자친구가 저런 쓸데없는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용남이 녀석 뭐하고 있나요? 잠자리채 참교육하려고 찾아가니 이 녀석도 집구석에 박혀있었습니다. 무슨 뭣도 아니고 박혀있는 걸 너무 좋아하네요. 이 녀석 상태가 많이 심각해 보이는데요. 근데 귀엽다. <laughs> 아니 이거 카메라로 확대해서 모공 하나하나 보고 싶을 만큼의 귀여움입니다. 누가 아프니까 청춘이라고 했나요? 아프니까 귀엽다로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가라. 용남이한테 감기 옮아서 골골대기 전에 빨리 큐피드 역할을 완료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배가 아프다고 하는 걸로 봐선 이 녀석 어제 마라탕 완뽕한 게 틀림없는 것 같네요. 에휴. 사실 평소였으면 용남이가 아파도 자연치유를 바라며 방치했겠지만 오늘만큼은 저 녀석이 저렇게 골골대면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너굴 상점에서 빠르게 약을 구입해서 용남이 갖다 바쳤는데 뭐 별거 아니었는지 약 한 번 먹고 다 나았다네요. 골골골골 용남이 다 나았다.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엄청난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바로 용남이한테 편지 쓰기. 저 아오니 오늘의 역할은 사랑의 큐피드입니다. 그래서 방금 전해준 그 약이 사실 크로크가 너한테 주라고 한 거였다 라고 편지를 썼는데요.
용남아, 사실 오늘 내가 준 그 약 크로크가 너 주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크로크한테 꼭 고맙다고 해라.
이렇게 하면 용남이가 크로크의 세심함에 더 감동해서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 있겠죠? 그렇다면 크로크도 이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대신 전해줬다는 말을 써서 이 사실을 알렸는데요.
얌마, 너 이 녀석, 용남이 아팠던 건 아니야. 에휴, 내가 용남이한테 약 주면서 네가 전해달라고 했다 했으니까 알아서 잘 해봐라. 뭔 말인지 알지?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용남이가 크로크야, 사실 아오니가 전해줬던 약 네가 전해달라고 한 거라며 정말 고마워 라고 하면 크로크가 아이 뭐 이런 거 가지고 고마우면 밥 한 끼 사던가 라고 하는 거죠. <laughs> 이거 거의 뭐 완벽한 레퍼토리 아닙니까? 진짜 사랑의 큐피드 역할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 사랑의 콩깍지 씌어버렸어. 나는 어쩌면 좋아. 용남이 병도 나았고 날씨도 좋고 그렇다면 오늘은 무슨 날이죠? 그렇습니다. 데이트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마침 용남이랑 크로크 둘 다 밖에 나와 있길래 사랑의 큐피드 아오니 본격적으로 작전에 돌입했는데요. 일단 말 한 번이라도 더 붙이는 게 사랑의 불을 지필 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좁은 공간에 이 둘을 가둔 후에 대화를 할 때까지 관찰을 시도했습니다. 용남이 이렇게 바깥에 나올라 그러면 아오니 시도 시도! 그렇게 탈출을 막으면서 저는 둘을 감시하기 시작했고 둘의 행복한 뒷모습을 계속 지켜보며 얼마 후 이 녀석들 저 몰래 언제 이렇게 가까워졌는지 입맛 대고 대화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 유교걸 아오니 이런 장면은 남사스러워서 못 봅니다. 니네 지금 뭐 하노?
저기 내 마음으로라 지구나 쓰레기로 가려거든. 쓰레기 쓰레기로 좀가 요하리려나 엉거하해 어덤자 어덤지도
이거 저번에 했던 그 대화 아닌가요?
저기 매점들이라 지금 말이야 쓰레기로 가려거든. 쓰레기 쓰레기로 좀가 요하리려나 엉거하해 이거와 서로의 걸음은 이리요 으르 마지하 뭐지 어로 내가 고른 소리 우와
에휴, 용남 이거 글러먹었습니다. 판을 깔아줘도 리드를 못해요, 리드를. 일단 오늘은 용남이와 크로크의 사랑의 결실을 바라는 곡을 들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는 여기를 잡으시오 그르세요 아오시를 위해른다 그.
저 큐피드 아오니 너무 답답해서 안 되겠습니다. 이 둘의 신혼집을 만들어주기로 결심했으니까 다음 영상 기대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도 꾹꾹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